똥 밟았대요. 똥 밟았대요.
아, 런던 삼 일차 아주 nice하게 시작했는데 거의 인분을 밟았어요.
근데 이만했지?
똥이 아주 산만했어.
소똥 아니야, 소똥?
말똥 같아.
말?
겁나 커. 그게 개한테서 나올 수가 없는 똥이야. 진짜. 와.
개 크기를 예상해보시오.
개가, 개가 거의 사람만 하지, 그 정도면.
이만해?
시작부터 어떻게 이러니? 근데 여기 나무가 너무 신기해요.
우와.
이거 보세요.
그럴 건 그냥 반말을 해.
나무가,
존댓말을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사람인 줄 알았어.
아니 나무가 멋있어.
와, 여기 너무 멋있다. 여기 뭐야?
솜방망이, 솜방망이 나무 같아. 아니 귓방망인가? <laughs> 아니 뭐지? 저거 뭐지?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귀, 귀 뭐냐?
면봉?
어, 면봉. <laughs>
여기 뭐야?
학교 같은데?
University of the Arts London이래.
첼시다, 여기 첼시.
와, 너무 멋있다. 여기 다니는 애들 너무 멋있다. 부럽. 와, 저기 들어가 볼까?
그래? 나 똥 밟았다고 내쫓는 거 아니야?
와, 첼시 카페다.
첼시가 여기 와야 되는데, 그지?
오빠, 젊음과 예술이 눈에 보여?
아니 예술은 안 보이고, 어, 건물이 예술이다. 네. 아시안들이 엄청 많네. 버스 맨 앞에 자리 차지함. 오, 진짜 근데 좋다.
그니까.
완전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인데? 그지?
어. view가 진짜 좋다, 이제.
음, 너무 좋은데?
I lie. Mm-mm.
우리 어제 그 하이드파크 거기서 내려요.
아.
Mm-mm.
근데 이 층 에어컨 안 틀어주니? 좀 덥다.
Hey, you know, far me go we have a cricket wood. Yeah.
오, 재밌다.
<laughs> 재밌어?
어, 롤러코스터 같아.
Me I tell you.
엄청 막 흔들리고.
Cricket.
그러게.
A far, you know.
오!
오,
멀미 각인데.
승차감은 별론데 너무 좋다.
우리는 어디를 가고 있나요?
우리 여보가 좋아하는
노팅힐.
딩동댕. 날씨 너무 좋다잉.
여기가 노팅힐 북스토어네.
어? 진짜?
아니?
아닌데?
그냥 노팅힐에 있는 bookstore잖아.
아씨. 장난 똥 때리나.
와, 이거 뭐야? 여긴 진짜 좀 동, 동네네. 사람이 사는 동네.
근데 관광객 많은 것 같아.
응. 다 노팅힐 보고 오는 거 아니야? 되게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의자?
이거 너무 잘 입는다.
영국 사람 아닌데? 그지? 영어를 안 쓰는데?
아, 이 거리 되게 예쁘다.
그러네. 저기 있다. 더 노팅힐 북샵.
우와.
그렇게 사람 안 붐비는데? 이로리.
아, 그 사람밖에 없는 것 같아.
여기가 거기 맞지? 근데? 여기가 거기 맞지?
맞겠지?
어, 여기 있다. The twelve book corporate feature in the film. 들어가 보자. 와, 책 냄새. 나 어릴 때 만화방 가던 냄새 난다.
꺼내는데 이런 책이.
우와, 이거 뭐야? 영화에서도 이렇게 돼 있나? 들어가 보자. 자, 앞으로 들어가 봐. 휴그랜트?
응.
영국 어딘가에. 쭉 들어가 봐. 저기야, 저 인형 이쁘다. 이따 한번 보자. 저 인형 이쁘다. 저 영국 국기.
아, 맞아.
어. 이거 하나 사. 근데 쓸까?
구 점 구인데?
안 쓸 것 같지, 근데. 오, 위에가 이렇게 뚫려 있네요.
우리 명란이 살던.
진짜? 음, 귀엽지.
응. 근데 이 분홍색으로 살 거야?
분홍색이 진짜 페파피그야.
음.
근데 공책을
나는 저 파란색이 더 귀여운데.
파란색은 남동생이야.
해리포터 이런 거 사다 주면 어때? 여기서 산
누구한테?
그럼 여기서 산 해리포터는 조금 의미가 있을 것 같지 않아?
그렇긴 하지.
어, 어 이거 사다 주면 되겠네. 필통을 왜 써? 필통을 왜 안 써?
Just sign up for Spotify's Ads Manager, answer a few questions, and we'll produce your ad for you at no additional cost. You can also upload your own video ads. Make sure your message is
일단 이것만 계산하자.
Learn more at ads dot spotify dot com.
뭔가 마음이 진정이 안 돼. 너무 탑급들을 만났어.
지금 우리 모든 대화의 신경은 다 AOA야.
<laughs>
빠네 빠네 빠네.
다음 목적지는 어딘가요?
바로
Abbey 로드.
로디로드.
우리 또 비틀즈 엘피 있잖아. 그 뭐야.
아. 거기서 어떻게 찍지?
아, 약간 필름 카메라 감성인데.
같이는 같이는 못 찍을 것 같아. 여기가 Abbey road. 가은이가 지금 여러 번 걸었고 제가 걸으러 왔습니다. 안녕. 어. 좋아?
어, 좋은데? 넓다.
음.
와,
뭐야? 이거 왜, 조, 왜 좋지? 우리 너무 잘못 온 거 아니야?
귀여우다. 흰 와서 주고. 스타라라라 스타.
좋은데?
물도 두 개나 줬는데?
그러네.
View는
View는 이상한 view네. 저기 롯데타워 있다.
좋은데?
응? 넓어졌네.
응.
웬 와인? 화장실은? 음.
업그레이드 해준 건가?
글쎄.
Regency breakfast.
one fifty-nine twenty-one, one fifty-nine twenty-two.
음식이 차원이 다릅니다. 나 푸딩 놓고 왔다. 나 푸딩 놓고 왔어 저기서.
야채를 먼저 먹어야 돼.
응? 응? 내 빵. 커피 기다리는 사람이 너무 많아.
어. 손흥민! 손흥민!
Hello hello. 오늘은 토트넘 경기를 보러 갈 거예요.
강성민이 제일 이것 때문에 영국 온 거 아니야?
아닌데?
맞잖아.
미국이랑 제일 가까워서 온 건데?
뭐?
유럽 중에 미국이랑 <laughs> 제일 가까워서 온 건데. 우리 숙소에 웨스, 웨스트햄 홈 구장이 있어가지고 나오자마자 사람들이
말 엄청 걸었어.
음, 왜 토트넘 팬이냐고 할 수도 있지.
왜 트름해?
말 엄청 걸고.
왜 구독자님들 앞에서 트름을 하시지?
그 이천십오 년에 해리케인하고 어깨동무하고 찍은 경비원이 어 뭐
계속 근데 아까 뭐라 그랬지? 해리, 해리, 해리.
무슨 아니야 몰라. 하여튼 발음이 너무 이상했어.
맞아.
어 저기 길거리에서 파네 여보.
아, 그러네. 태극기 챙겼어?
이거 엄청 크다.
태극기.
이렇게 안 챙겼다. <laughs> 와 망했다.
와, 와, 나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완전 까먹고 있었어.
어, 너무 있어.
태극기 왜 산 거야?
아, 진짜.
여기서 팔지 않을까?
태극기는 안 팔지. 아, 그거 해야지. 우리 스포티비에 잡히는데.
그러니까.
아, 진짜.
아, 사왔는데 아마존에서. 역시 홈에 오니까 마음이 편하군. 아까 아니 웨스트햄 거기서는 좀 불편했어.
아, 맞다. 우리 또
토트넘 동네가 조금 작다 되게.
어? 번리 것도 파네? 아, 토트넘 대 번리 해서 이렇게 판다. 이거 얼마? 자기야, 이거 이십 불이다. Official scarf. 들어가서 얼마인지 한번 보자.
빨리 못 들어가.
한 시간, 어.
Scary.
이거 프리미엄 seat 앉는 사람들한테만 주는 거야, 공짜로.
I don't know what to do, to do today, but you just buy them a small thing and you wake up.
아, 근데 한국 사람 진짜 많다. Yes. Hello. 일단은, 와, 저, 저기 봐보자.
아, 여기 근데 먹는
Wow. 야, 햄버거도 있어, 가나? 일단 두 시 반쯤 와서 먹자. Wow.
선수들 있어.
어? 있네?
나가볼래?
그냥 산책하는 거야?
나가볼까?
어, 나가자. 어떻게 나가? Hello.
Can we go out?
Yeah, please, yeah, yeah. No worries. Thank you. 오. <laughs> 와, 너무 좋다.
나 약간 눈물 날 것 같아.
우리 여기서 보는 거야, 여보.
어. 국뽕이 차오른다.
진짜 잘 보기, 잘 보이, 잘 보이겠다.
어. 아, 태극기 진짜 아쉬워.
아, 저거 봐봐, 쟤 손 들고 있어. 아, 태극기 가져왔어야 되는데, 진짜로.
그니까.
천추의 한이다.
승민이 형 한다.
어딨어, 손이?
못 찾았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미쳤다. <laughs> 나 소름 들어.
저기, 저기 이미 태극기 엄청 가져왔네, 근데.
미쳤다. 손 흔든다, 손 흔든다.
저기로 갔어야 되네, 우리.
오빠 손 흔든다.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오겠다, 근데.
오겠다, 오겠다.
어. 내려가 있을래? 저기로 내려갈 수 있어, 우리.
그래, 내려가자. 내려가 있자.
어, 가자.
여기 있잖아, 끝에, 제일 끝에. 내 거 봐봐.
오늘의 메뉴는 salmon 베이글하고 그리고 야채입니다. 나
근데 이거 하는 게 무조건 이득인 것 같아. 프리미엄.
그니까
That is like, it's a hole. I, I wouldn't, I wouldn't know where. Honestly, if I didn't play golf, I, uh, my mates told me oh, you play more golf than Tiger Woods, blah blah blah.
맛있어.
But I don't fucking care. Like, especially last, I'd say, last two years. Like, fuck.
쟤네 키퍼들이야?
저쪽 저기는 상대팀 언니.
아.
미쳤다.
뒤에서 욕을 다 먹어갔어.
아, 아, 딱 그게 아니고 배터리가 없다고. 꺼놔가지고.
이거 왜 찍어?
그냥 음료 공짜 주는 거 신기했어. 맥주랑 와인까지 공짜네. 갑자기 딱 하프타임 때는 그냥 바에 온 분위기야, 그지? 공짜로 다 음식 주고 밴드도 다시 시작하고. 좋다. 소니 좋아. 아!
혼자 해, 혼자 해, 그냥 주지 마. 그렇지. 좋아. 셉셉아. 어, 이거 왜 이렇게 싸? 십칠 점 오야. 아, 그냥 티셔츠.
티. 토트넘 잠옷 어때?
너무 쨍해. 눈부실 것 같은데? 밤에 자다가. 어, 근데 진짜 이쁜 거 많다. 저희는 지금 런던 성을 지나서 타워브릿지입니다. 저게, 저거 샤잠인가 뭐라고 하던데 사람들이. 저 롯데타워. 음. 여기 잠실이야?
그러게, 너무 잠시만. 그러면 이거 잠실이야.
음. 사람 진짜 많다. 우리 어디서 내려? 어, 근데 저기 앞에 앉은 사람들 좋겠다, 그치?
Compras una cien naranjas, la bolsa, la bolsa, y que cincuenta naranjas, cien mandarinas, que una arroba de yuca, una, una, un racimo de banana.
응.
No, y si vas a comprar que avocado, te trae una docena.
응. 와, 저 차, 저 배 뭐야? 왜 이렇게 커? 지쳤나요?
네.
많이 지쳤나요?
네.
타워브릿지가 코앞인데 지쳤나요?
네. 당신은요?
나도야.
추워, 일단.
대신에 souvenir shop에 한번 가봅시다.
수빈 언니요?
네. Souvenir shop. 열기를 내야지. 이거 뽑을까? 일단 춥다며. 일단 들어와. 춥다며. 일단 들어와. 어? 여기 다 있네. 아.
어때?
음, 그냥 그래. 여기 경치가 별로 안 좋아.
그래?
내려가자.